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LG에서 국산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이 나왔다는 소식으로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Intel의 지원을 받아서 실제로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오늘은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노트북 17G90Q 가져와 봤습니다.
I've been coming up hot for a minute.
잠깐 어떤 제품인지 말씀드리면 대각선 43.9cm의 대화면 FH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 게이밍 노트북답게 주사율 300Hz, IPS 1ms의 빠른 응답 속도를 지원하는 IPS 타입의 디스플레이입니다. CPU는 11세대 인텔 코어 i7 11800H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이 CPU 성능이 중요한 gaming에 특화된 제품이고요. 그 중에서 H 시리즈는 노트북에서도 데스크탑 못지않은 gaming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CPU 라인업이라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그래픽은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80이 탑재되었습니다. 데스크탑급 성능으로 고성능 게임도 가능하고 그래픽 작업까지 아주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다양한 게임을 즐겨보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2022년 4월 기준으로 가격대는 대략 400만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울트라기어 로고가 상단에 깔끔하게 가운데에 위치해 있고 로고는 빛에 따라서 약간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하판 커버에서 나오는 LED가 진짜 gaming 감성을 가득 품고 있습니다. 살짝 열어보면 역시나 키보드도 화려한 RGB gaming 키보드죠. 이 색상은 purple gray 색상 알루미늄 재질이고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문 묻는 게 잘 안 보여서 좋습니다. 두께는 21.4mm, 노트북의 무게는 약 2.6kg입니다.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얇은 편이죠. 210W 충전 어댑터의 무게가 850g이라서 같이 들고 다닌다면 약 3.4kg 정도로 어느 정도 무게감은 있습니다만 이 게이밍 노트북이 휴대성을 위한 건 아니죠. 좌측에는 보시면 USB-C 타입 포트로 2개, LED indicator가 있습니다. 아쉬운 거는 PD 충전이 되지 않지만 케이블로 스마트폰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 HP 아웃, USB-A 포트가 있고요. 뒤쪽에는 미니 켄싱턴 lock, 파워 포트, HDMI 포트, 랜 포트, 배기구가 양쪽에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배기구가 가로로 길게 배치되어 있고 역시나 가운데는 울트라기어 로고가 있습니다. dual fan이 보이는데 83mm 직경의 메가 사이즈 dual fan이고요. Vapor chamber 시스템을 활용해서 cooling이 탁월하다고 하는데 직접 사용을 해보고 진짜로 cooling이 탁월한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노트북을 열어보면 140도 정도의 각도로 열립니다. 힌지도 견고하고 전체적으로 마감이 잘 되어서 생각보다 진짜 고급스러운 게이밍 노트북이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43.9cm의 대화면 FHD입니다. 16대 9 비율의 디스플레이로 진짜 시원하고 커서 게임하기 좋았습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300Hz의 화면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이 300Hz의 화면 주사율을 모두 다 활용할 수 있을지 이따가 게임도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IPS 타입으로 측면에서 봤을 때도 선명하게 보였고요. 1ms의 빠른 응답 속도를 지원합니다. 디스플레이의 좌우 베젤은 얇은 편이고요. 상단부 베젤에는 FHD 웹캠을 지원하는 IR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하단부의 베젤은 생각보다 넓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16대 10 비율이었으면 생산성 측면에서 더 만족스러웠을 것 같아요. 이 화면 밝기는 300니트라서 실내에서 쓰기 만족스러웠습니다.
디스플레이가 매트한 타입이라서 빛을 반사하지 않는 편이라 게임할 때 집중하기 좋았습니다. 게이밍 노트북 감성을 한층 올려주는 게 바로 이 게이밍 키보드 lighting인데요. Per key RGB 백라이트 키보드로 굉장히 화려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울트라기어 스튜디오 소프트웨어로 들어가면 세부적으로 키 밝기라던가 속도, 색상, 방향 등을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원하는 키만 선택해서 빛나게 할 수 있는 디테일함 좋았습니다. 키보드에서 Function RGB 모드를 누르면 스튜디오로 들어가지 않고도 모드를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키보드만 LED가 있었다면 약간 아쉬웠을 것 같은데 하판 쪽에 보시면 키보드에 맞춰서 이 LED lighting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요. 뒤쪽 배기구에도 빛이 새어나와서 게임하면서 이 게이밍 감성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타이핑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타건해보니까 키 높이는 깊진 않지만 가벼운 타건감과 부드러운 반발력을 보여줍니다. 이 숫자 패드가 있는 full size 키보드인데 숫자 패드와 약간 공간이 나누어져 있어서 구분하기 괜찮았어요. 지문인식이 가능한 전원 버튼이 우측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또 그 좌측에는 울트라기어 스튜디오로 들어갈 수 있는 버튼, 화면 녹화, 윈도우 키 lock 버튼이 있습니다. 이 아쉬웠던 점은 방향키가 full size가 아닌 게 아쉬웠고요. 거기다가 시프트랑 너무 붙어 있어서 아쉬웠습니다. 방향키도 full size 키보드에 조금만 내려줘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요. 게임할 때 생각보다 방향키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터치패드는 만족스럽게 커서 좋았는데요. 울트라기어의 로고가 우측 하단에 크게 그려져 있습니다. 터치감, 클릭감 모두 괜찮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성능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11세대 인텔 코어 i7 11800H 프로세서는 8코어와 16thread, 24MB 캐시에 최대 4.6GHz의 터보 부스트를 통해서 데스크탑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이 게이밍 노트북용 모바일 프로세서 H 시리즈는 고성능 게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와 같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도 자주 즐겨 하시는 게임에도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국산 게이밍 노트북에 이런 고성능 CPU가 들어갔다는 게 좋았어요. 또 6GHz의 인텔 킬러 와이파이 6E 기술을 통해서 평균 대비 게임 지연 시간을 75%나 단축시키기 때문에 빠른 속도 그리고 낮은 지연성을 보여주고요. 또 PCI 4.0을 통해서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램은 16GB DDR4 메모리고 dual 채널 메모리로 확장 슬롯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256GB M.2 NVMe SSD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건 모델별로 상이하죠. 추가 확장 슬롯을 통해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래픽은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80이 탑재되었습니다. GPU 램은 8GB입니다. OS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 11이 탑재되어 있죠. 이 고성능 게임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만족스러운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여러가지 성능 점수를 테스트해봤습니다. 3D마크 스코어로 타임스파이 1192점으로 그래픽 점수는 1523점, CPU는 8651점입니다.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23,246점이고요. 그래픽 점수는 28,404점입니다. CPU 점수인 PHYSICS 스코어는 22,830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고요. R20 시네벤치 성능은 4,702점, R23 멀티 스코어는 11,322점, 싱글 1,475점으로 벤치마크 점수는 전체적으로 높게 측정이 되었습니다. 업무 기반을 알아보는 벤치마크인 PC마크에서도 6,485점으로 높은 점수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임스파이를 20번 연속 측정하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결과는 98.4%의 안정성으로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오래 사용하면서 스트레스를 줘도 안정적으로 노트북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트워크는 기가비트 속도로 지원하는 와이파이 6로 연결성도 좋고 온라인 게임할 때 특히 쾌적하게 즐기기 좋습니다. 블루투스는 5.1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93Wh 배터리인데 전원을 연결해서 보통 많이 사용할 텐데 테스트를 잠깐 해봤습니다. 오버워치 게임을 플레이했을 때 1시간 30분 정도 플레이 가능해서 나쁘지 않았고요. 유튜브 연속 재생은 화면 밝기 80%, 소리 크기 50%로 했을 때 약 5시간 정도 연속 재생이 가능했습니다. 배터리 충전은 약 1시간 반 정도 충전했을 때 80%까지 빠르게 충전이 되었습니다. 스피커는 DTX-X 울트라로 2Way 스피커입니다. 5W 스피커 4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왜 2way냐? 하단으로는 저음역대가 나오고 상단으로는 중고음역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들어봤을 때 꽤나 만족스러운 소리를 들려줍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동영상 볼 때 그냥 틀어놔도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특히 게임할 때 저음역대가 이 깊은 곳에서 웅웅 울려 퍼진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아래쪽에서 소리가 나서 그런 걸까요? 게임할 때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이 최고 성능으로 노트북을 실행시켰을 때 벤치마크를 스트레스를 주면서 온도가 가장 뜨거울 때 열화상 카메라로 측정을 해보니까 모니터 하단부가 43도대를 보여주었고요. 하판의 최상단 부위는 34.8도, 그리고 키보드 부분은 30도대, palm rest 부분도 30도로 열이 많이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팬이 열심히 돌아가면서 뒤쪽에 배기구에서 열을 내보내면서 빠르게 발열을 시켜주었습니다. 뒤쪽에만 배기구가 위치해 있는데 좌우측에도 이 배기구가 있었으면 발열을 더 빨리 시켜줬을 것 같아요. 자, 발열을 시키면서 팬이 돌아가는데 이 팬이 돌아갈 때 팬 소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울트라기어 스튜디오에서 레벨 1인 저소음 모드에서는 37dB 전후라서 조용했고요. 레벨 3인 권장 모드에서도 51dB 내외를 유지해서 기본적인 업무에도 괜찮았습니다. 다만 고성능 모드에서 팬을 최고로 돌렸을 때는 63에서 69dB로 꽤나 소음이 있었습니다.
데시벨 표를 보시면 40데시벨 정도면 도서관, 50데시벨은 조용한 사무실, 60데시벨은 일반 사람들의 대화 소리 정도입니다. 근데 다들 게임을 하실 때는 이 사운드 플레이를 많이 하죠. 대부분 헤드폰을 착용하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헤드폰을 끼면 크게 상관없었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프레임하고 CPU, GPU 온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에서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를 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게이밍 노트북이라도 데스크탑보다 성능이 좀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해서 옵션 타협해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했는데 끊김 전혀 없었고요. 평균 140에서 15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했습니다. CPU 온도는 90도 초중반 온도에서 빠르게 발열을 시켜서 80도대를 유지했고요. GPU 온도는 70도대의 온도를 잘 유지했습니다. 오버워치 게임도 마찬가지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했습니다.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나온 지는 좀 된 게임이지만 최고 사양으로 플레이했을 때 한타 크게 싸우거나 하면 프레임이 끊기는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을 꽤 봤거든요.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노트북은 프레임 평균 150대를 유지했고요. 굉장히 쾌적했습니다. CPU 온도는 80도, GPU는 70도의 온도를 꾸준히 유지했습니다. 우리의 고전 민속놀이 게임 스타크래프트는 거의 300프레임 고정으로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사이버펑크 2077은 울트라로 플레이했을 때 60프레임만 되어도 만족하는데 75에서 80프레임으로 쾌적하게 돌아갔고요. 간단한 인터페이스로 전환될 때는 120프레임까지도 측정이 되었습니다. 역시나 CPU 온도 90도 중반으로 올라갔을 때 빠르게 열을 식혀서 70 후반 또는 80도대로 온도를 낮췄고요. GPU 온도는 65에서 75 사이를 유지했습니다. 역시나 게이밍 노트북용 프로세서인 i7-11800H가 탑재되어서 웬만한 게임은 최고 사양으로 그대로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공되는 소프트웨어는 울트라기어 스튜디오로 이 성능을 개인 취향에 맞게 사용자 설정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키보드 설정은 아까 보여드렸지만 키보드 하단부 LED를 각각 설정할 수 있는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밖에 배터리 수명 상태를 알 수 있고 완전 충전을 80%까지 제한하는 설정, 그리고 PC가 꺼진 상태에서 USB를 통해 충전할 건지 말 건지 설정 가능했고요. GPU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인상적이었고요. hotkey, 색온도 여러가지 세부 설정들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또 지문인식 센서가 전원 버튼에 통합되어 있어서 보안에도 신경을 썼고요. 또 IR 카메라가 얼굴 인식을 통해서 쉽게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었어요. IR 카메라가 좋은 게 어두운 야간에도 카메라 인식이 된다는 게 이게 생각보다 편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데스크탑급 게이밍 성능을 자랑하는 11세대 인텔 코어 i7 11800H를 탑재한 LG 울트라기어 게이밍 노트북 17G90Q XD79K를 쭉 살펴봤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훌륭한 게이밍 노트북이었습니다. 특히 국내 한정으로 국내 AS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죠. 큰 화면으로 몰입감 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고요. LG만의 게이밍 감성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게임할 때 이 발열을 굉장히 잘 잡아줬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에서 즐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배틀그라운드 옵션 타협 없이 울트라 옵션으로 플레이했을 때 거의 뭐 PC방에서 플레이한 것처럼 원활하게 사용이 가능해서 인상적이었고요. 저는 이 정도 스펙이라면 게임뿐만 아니라 이 영상 편집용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만 16대 10 비율이 아니라 생산성 향상 측면에서는 게이밍에 더 적합하긴 하죠. 자, 물론 엔비디아 지포스 RTX 3080 Max-Q 디자인으로 출시되면서 이 TGP가 최대 105W로 조금 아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점수도 전체적으로 괜찮았고요. 발열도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저는 더 다양한 옵션 선택이 가능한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보통 이 시즈 모드라고 하죠. 이동을 별로 하지 않기 때문에 무게를 보통 신경 안 쓰거든요. 두께를 더 늘리고 무게를 늘리더라도 TGP를 좀 더 올리고 저장 공간 1TB 딱 넣어주고 32GB 램 딱 넣어가지고 빵빵하게 스펙 올린 최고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 해상도를 FHD 300Hz 또는 QHD 165Hz 화면 주사율로 선택 가능하게 한다던가, 또 프로그래머, 크리에이터들처럼 생산성이 강조되는 노트북이 필요한 유저들을 위해서 16대 10 화면 비율의 제품 라인 등 여러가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가격도 조금 더 합리적으로 말이죠. 사실 국산 LG 게이밍 노트북이 인지도가 없었죠. 그렇지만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고성능의 인텔 코어 i7 11800 CPU 프로세서와 또 고성능 GPU를 탑재하면서 제대로 된 게이밍 노트북을 출시했잖아요. 국산 게이밍 노트북이 이 정도 성능을 낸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더 다양한 라인업과 앞으로 출시될 제품들, 인텔 12세대 CPU를 탑재한 제품 등 여러 가지를 기대하게 되는 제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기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은 사랑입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